의자 이렇게 펴놓고요. 앞에 나오세요.
의자 몇 개 놓으면 좋겠어요?
뒤에는 두 개, 앞에만 두 개. 앞에만. 뒤에는 두 개니까 앞에 앉으세요.
아니, 너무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막 여섯 개 나와.
예, 예.
다섯 개, 여섯 개만 나.
예, 그거만 놔도 돼요.
그거만
아, 그것만 놔요.
그리고 여기 뒤에서도 안 되고 여기 있고.
저 고모님 이리 오세요.
우리 저 고모님들 이리 나오세요. 고모님들 이리 오세요. 그 이재석 고모님 여기 앉으시고요. 부장님 앉으시고, 부이사장님 앉으시고, 유시오 대표님 어디 갔어?
유쇼 대표님. 유쇼 대표님.
유시오 대표님!
이리 오세요. 사진 찍게요.
유시오 대표님! 상임고모님 얼른 오세요.
앞으로 나가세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나가세요.
너무 죄송해요. 여기 앉으세요. 아니, 그만 갖고 오세요. 너무 많이 갖고 오면 안 돼. 저 의자가 너무 갖고 오면 안 돼.
예, 예.
저희도 운영위원장 여기 앉으세요. 운영위원장. 운영위원장 여기 앉으세요.
이리 나오세요.
다 나가셔야 돼요.
아니, 나오세요.
너무 아까워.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와. 나오세요.
아니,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니, 왜 그러냐면은, 예, 예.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이리 오세요. 몇 사람 안 되니까.
아니, 그러면 의자 하나 더 갖다 놓고
예, 안 한대, 안 한대.
아니, 나오세요. 우리 저기 다 저기 때문에.
예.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 손님 다 찍어야 돼요.
예, 오신 손님들 다 고마워, 그 사람들이.
없어요, 손님이 없어요. 우리 저기, 사랑합니다.
자, 마스크 좀 잠깐 벗으세요.
이렇게
멘트 차례 타고 찍어, 차례
1초만, 1초만.
예, 차례 타고
타고 찍어.
마스크 좀, 1초만.
예.
그 뒤에 분 두 분 안 보이세요?
그럼 이렇게 사이사이
뒤에 분 안 보이세요? 옆으로 잠깐 사이사이 있으세요.
의자도 하나 더 놓을까? 의자 하나 더 갖다?
예.
의자 더 놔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안 돼.
요쪽으로 오시고.
의자 더 놔도 될 것 같다.
거기 앉으세요.
국장님 앉으세요.
자, 이쪽 보시고, 그 뒤에 분은, 모자 쓴 뒤에 분 안 보이세요? 모자 쓰신 뒤에 분은 얼굴 안 보이는데, 뒤에 분. 그 뒤에 분.
그냥 찍으세요.
예, 예.
아니, 그래도 나와야지. 얼굴이 나와야지.
아, 됐어요.
그럼 얼굴이 나와야지.
자, 자, 자.
예, 예.
자, 여기 보시고, 그 뒤에 분 옆으로 약간만. 옆으로 약간만. 됐어요. 자, 예, 됐어요. 예, 됐습니다. 자, 여기요. 표정들이 영 그냥 <laughs> 한번 웃어보세요.
예.
자, 하나, 둘, 셋. 뭐 하실까요?
치즈.
자, 하나, 둘, 셋.
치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요거 한번 하세요.
사랑합니다.
자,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예.